이 몸은 서황, 자는 공명. 내 안에 있는 무를 닦아서 지고 극한에 달하기 위해 날마다 수행을 거듭하고 연구하는 사람이요. 지금 이 몸은 조조님의 부하로 있으면서 난세를 거두기 위해 싸우고 있다. 지고의 무라는 것은 싸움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믿고서 조조님은 지금 구면의 친구인 원수님과 자웅을 결정하려 하고 있다. 친구를 토벌하기로 각오한 건가? 그렇다면 나는 그 각오를 무로서 지지한다.
서황, 누구보다 순수하게 무의 화신이 되려 정진하는 사나이야. 그 청렴한 구도의 영혼, 이 조맹덕의 싸움 중에 마음껏 태우거라. 우리 군은 원소와 자웅을 결하기 위해 관도로 군을 진군시킨다. 적은 대군이라고는 하지만 인소라는 것이 원소라면 약졸의 무리에 지나지 않는다. 서황, 너는 백마와 연진의 사이로 전개하여 전황을 보고 유연하게 대응해라. 적의 공격이 무디어져 승기가 보였다면 단번에 공세로 바꾸어라.
아버님, 유람 오셨습니까? 대장이 본진을 비우다니요.
원소의 얼굴을 봐두려고 생각했지. 뭐, 관우도 있다. 걱정하지 마라. 그럼 본진은 맡겼다. 이리야! 나는 관우를 동반해 백마성으로 구원을 갈 것이다. 하우도는 연진을, 오비는 관도성을 사수하라.
강한데? 진짜로 간다!
여기는 물러나야겠. 장을 물리쳤다.
이 방어의 요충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훌륭하군. 과연 승상이 지금까지 갈망하던 진정한 무인이로다.
이 몸이 조승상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선 이 길밖에 없으니까.
음, 의를 관철하고 무를 다하니 진정한 무인의 길이로다. 저 또한 본받고 싶소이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어, 다른 사람도 큰 공을 세워보라.
알량이 내 이놈 조조 용서치 않겠다.
초조해진 적은 반드시 오소의 병량고를 연다. 그 기회가 올 때까지 잠시 참는 것이다.
적장을 물리쳤다! 적장을 물리쳤다!
조조님, 여기서 물러나 주시오. 내 역할은 이미 완수하였습니다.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의 견고한 수비 잘 봐두거라.
하늘 하늘 꽃에 이끌린 나비와 같네요.
뛰어나구나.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아름다운 싸움 만끽했어요.
오소를 열고 전선에 자금을 보낸다.
좋아, 지금이다. 오선을 쳐라!
혼자라니 저돌적인 놈이로구나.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물리쳤다!
굉장한데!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진군을 서두릅시다. 늦지 않도록!
강한데? 진짜로 간다! 아, 위협으로 오거라! 어수선하군. 무슨 일이 났나?
전령! 오소가 적의 기습을 받아 불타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 조조, 이 교활한 놈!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물리쳤다!
맹공격하라!
원소 녀석, 저런 병기를 꺼내다니.
성문을 돌파당하기 전에 서둘러 파괴하라! 우리의 견고한 수비 잘 봐두거라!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혼자인가? 좋은 배짱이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물리쳤다!
거점이 함락됐다고? 오버는 아니겠지?
이대로 돌파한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죽음의 선율을 바라는 것입니까?
훌륭한 솜씨.
강한 분이군요. 이 몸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이기는 날이 있으면 지는 날도 있다.
적장을 물리쳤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물리쳤다!
혼자인가? 나의 위강에 끌려서 왔는가? 이 명가의 명예 더럽혀서는.
적장을 물리쳤다!
원소는 죽었다. 명예에 연연하여 자신의 갈 길을 잘못 든 놈과 이름보다 실을 취해 자신의 길을 선택한 나. 승패는 분명했었다. 하지만 아직 이 천하에는 원소 같은 것과 비교할 수도 없는 큰 사람이 남아있다. 다가올 그 싸움에 대비해 전열을 가다듬어 둬야지.
새로운 호위 이 호위.